여러분 안녕하세요, 싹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지인을 만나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제가 서비스 하나를 추천을 받았어요. 요즘 좀 집 꾸미기에 관심이 많다고 하니까 지인분께서 화분을 하나 들여놓는 게 어떻냐고 하면서 사이트를 하나 알려주셨어요. 그리니파이라는 사이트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뭐 식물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아무 화분이나 고르다 보면은 쉽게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리니파이라는 곳에 들어가면은 나한테 맞는 식물도 고를 수 있고 그 화분을 또 구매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리니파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저한테 맞는 화분도 추천받고 그리고 화분을 구매해서 이 서비스가 과연 어떤 서비스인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걱정되는 게 식물이잖아요. 근데 배송을 받는다는 게 좀 안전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걱정이 되는데 한번 추천을 받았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그리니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제일 윗부분에 식물을 경험하는 가장 쉬운 방법 그리니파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아래를 내려보시면은 식물 cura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나옵니다. 큐레이션 시작하기. 이 curation을 통해서 자신에게 적합한, 우리 집 환경에 적합한 식물을 그리니파이에서 추천을 해준다고 합니다. 저는 저희 집 환경에 맞는 그런 curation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식물을 놓을 공간은 어떤 곳인가요? 저는 저희 집에 두겠습니다. 공간의 온도를 알려주세요. 저희 집 조금 서늘하고 추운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늘한 편, 온도 차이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로 하고요. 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을 켜놓으니까 간접광으로 밝은 곳. 식물을 키운 지는 3개월 미만입니다. 식물과 어떤 경험을 해왔나요? 거의 처음이에요. 처음으로 두고요. 식물에 관심을 가질 수는 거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출장이 잦기 때문에요. 식물이 키울 때 무엇이 가장 어렵나요? 물주기, 햇빛 비추기, 비료주기, 분갈이. 환기는 시키는 편이고요. 해충은 거의 없고 식물 고르기도 어렵고요. 화분 고르기도 어렵습니다. 어떤 색감의 식물을 좋아하세요? 중복 선택 가능. 저는 이 두 가지 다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은 남성의 저는 30대고요. 결과를 보여주세요. 저를 위한 추천 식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고객님에게는 서늘하고 빛이 부족한 주거 공간에서 잘 자라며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진짜 딱 제 얘기 같아요. 저를 너무 잘 파악을 했는데 테이블 야자가 있고요. 이거 이쁜데요?
그 다음에 아비스, 요거는 되게 작습니다. 작은 느낌이고 낮아요, 화분이. 그리고 아글라오네마, 요 식물도 추천해줬고, 무니 스킨답서스, 요런 식물도 있습니다. 저는 테이블 야자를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야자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도 쉽고 공기정화 효과가 있네요. 그리고 반려동물한테 안전하고 크기가 작아 책상 위에 올려놓고 키우기 좋다 하며 탁상 야자, 테이블 야자라고 부릅니다. 크기는 작지만 정글 분위기를 연출하기엔 충분히 멋스럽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스몰 수분 측정계. 이거를 구매를 하면은 물을 줄 수 있는 타이밍을 알 수 있나 봐요. 건전지도 필요 없고 화분에 꽂아주기만. 이게 뭘까요? 요거 다 함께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000원, 6,000원. 총 합이 20,000원. 20,000원? 20,000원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요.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구매한 테이블 야자 화분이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주문하고 하루 만에 받았어요. 상당히 빠른 배송에 놀랐고요. 화분이라서 그런지 좀 포장이 독특했습니다. 박스 한쪽 면에는 테이프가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요. 이 부분을 뜯고 옆면을 개봉하면 화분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안내문 같은 경우에는 박스 윗부분에 취급주의 스티커와 함께 여기 보시면은 앞으로 여세요라는 문구와 함께 측면의 테이핑을 제거하면 편리하고 안전하게 식물을 꺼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문구가 써져 있습니다. 박스 옆면 테이프 부분을 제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 있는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와, 무슨 꽃다발 같이 들어있어요. 되게 포장은 세심스럽게 해줬습니다. 되게 그리니파이에서 정성스럽고 세심하게 포장을 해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거를 잡아당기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빠지고요. 포장이 되게 독특한 게 박스 자체가 이 화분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하나도 다치지 않게 배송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박스랑 함께 이런 우편 봉투가 하나 도착을 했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선택해서 구매했던 수분 측정기입니다. 써스티라는 거고요. 이 봉투 안에 도착한 거는 이렇게 안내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수분 측정기, 그리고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맥북 같은 데 붙여놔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그리니파이의 감사 인사 같은 안내하는 그런 종이고요. 이거는 제가 구매한 화분에 대한 소개가 적혀져 있는 안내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수분 측정기, 써스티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화분을 판매하는 곳 치고는 되게 세심하고 정성스러운 서비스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띡 하고 화분만 보내는 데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구매한 화분이 무엇인지, 이걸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안내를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화분 자체를 공기로 된 완충제가 화분을 감싸고 있어요. 지금 만져보니까 뽁뽁이보다도 더 견고한 것 같습니다. 이 완충제 안에는 이렇게 화분이랑 화분 받침이 있었고요. 화분이랑 화분 받침 색깔은 진흙색이에요. 되게 아름답습니다. 화분을 보시면 화분에도 이렇게 포장이 또 되어 있어요. 내용물이 다치지 않게 흙과 식물을 보호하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니파이가 화분 포장의 모든 기술력을 다 쏟아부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배송 중에 이 화분들이 상처가 나지 않게 하려는 그리니파이의 정성스러운 그런 생각들이 담겨져 있는 포장인 것 같아요. 흙 윗부분에도 이런 종이 같은 거를 깔아 놓으셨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흙이 떨어지지 않게 하면 물론이고, 그 다음에 식물 다치지 말라고, 그리고 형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종이들이 이렇게 깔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종이를 걷어내 보니까 이렇게 흙이 나와요. 우리가 알고 있는 화분의 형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꽃집에서 바로 구매한 것 같이 그런 상태, 완벽한 상태의 화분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 흙 같은 경우도 어디 치우치지 않고 되게 평평하게 왔어요. 여러분 어떤가요? 제가 구매한 테이블 야자 화분이 이렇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꽃집에서 들고 나온 것 같은 상태예요. 지인분들한테 선물할 때 여러분들 꽃집에서 굳이 안 사셔도 그리니파이를 통해서 선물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원하는 화분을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그 화분이 되게 안전하게 배송이 된다는 거를 확실하게 알았어요. 제가 이 테이블 야자 화분에다가 이 수분 측정기 같이 구매한 써스티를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써스티 같은 경우에는 토양 수분 장력값에 따라 변하는 색깔만으로 물을 주는 시점을 알 수 있다라고 해요. 화분에 심어져 있는 이 식물의 뿌리 근처에다가 수직으로 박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박아주고요. 지금 써스티를 이렇게 꽂아놨어요. 여기 표시되어 있는 부분까지 꽂아놨고요. 지금은 하얀색이에요. 막 꽂아놨기 때문에 하얀색인데 이 부분이 물을 주면은 파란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했던 써스티가 다시 원래대로 하얀색으로 변하면 그때 다시 물을 주면 된다고 해요. 식물 관리할 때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물 주는 타이밍이거든요. 이 써스티와 함께라면 여러분들의 화분은 1년 365일 물 때문에 죽는 일은 없어질 거예요. 이 테이블 야자 설명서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식물을 처음 받아보신 뒤 물을 한번 주세요. 화분 구멍으로 약간 새어나올 정도로 흠뻑 줍니다. 이 물은 제가 하루 정도 받아놓은 물이고요. 한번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써스티의 그 하얀색 부분이 조금씩 이렇게 파랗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30분 정도 지나면 완벽하게 파란색으로 변한다고 해요. 수분이 충분한 경우에 말이죠.
그리니파이에서 화분을 구매하고 기대도가 만족도로 변했어요. 나한테 맞는, 우리 집에 맞는 화분을 골라주는 큐레이션 시스템이 있다는 거에서 우선 전 놀랐어요. 그리고 약간 기대를 했습니다. 과연 만족스러운 화분이 진짜 우리 집에 도착하는 것일까? 이런 기대감과 걱정이 있었습니다. 만족도를 점수로 평가하자면 진짜 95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분 상태도 좋고 이 흙 상태도 좋고 이 식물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써스티가 아까 하얀색이 지금 완전 파란색으로 변한 것을 볼 수 있어요. 물을 주고 한 30분이 안 됐어요.
지금 이 상태는 이 화분이 물을 충분히 머금고 있다. 이 식물에게 필요한 물이 이 화분에 적정량이 있는 상태다라는 걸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써스티만 있어도 식물 죽이지 않고 잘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싹피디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식물 큐레이션 화분 구매 서비스 그리니파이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